점점 성장해가는 나라 유튜브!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러볼 엠블럼이죠. 엠블럼을 얻기 위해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9분 남은 얘기하고 계시고요. 자, 지금은 9분 남은 상황. 자, 기다려. 지금 미러볼을 어제 받으려고요. 한 40분, 30분을 기다렸던 것 같아요. 제가 어제 유튜브 미러볼 엠블럼 얻는 법을 알고 있긴 했었는데 시간을 몰라가지고 10시 그때 해가지고 11시에 따가지고 왜 안 되지? 하니까 유튜브 찾아보니까 10시였다는. <laughs> 자, 저는 스킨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될지 모르겠는데. 네, 그러면 빠르게 시간을 되돌려보죠. 시간아, 빨리빨리 가라, 이야.
자, 여러분, 지금 이렇게 시간을 통해 왔는데요. 자, 지금 1분 남았습니다. 여러분, 1분 남았어요. 그 상황에 친구 같은 사람 사귀는. <laughs> 자, 지금 여기 걸리고 난리가 났고요. 과연. 오, 지금 여기 난리가 났고요, 지금. 오! 여러분! 됐습니다. 자, 살짝 남겨주고, 많이 많이, 많이 많이 남겨줄게요. 자, 여러분, 이 순간을 간직합시다.
드디어 미러볼, 미러볼. 자, 이제 나가야죠. 자, 나가봅시다. 에이구, 잘못 찍었다. 갑시다. 자, 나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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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드디어 내가 미러볼을 얻다니. <laughs> 진짜 이게 꿈만 같아요. 자, 10시 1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자, 좀비고에 접속한 지 벌써 20분이 됐는 거 아닌데? 12분 정도 됐네요. 자, 갑니다. 자, 미러볼을 얻었습니다. 자, 미러볼 얻었습니다, 여러분. 자, 가스도 고양. 와, 진짜 내가 아주 대박이죠? 엠블럼을 너무 많이 못 얻었는데, 자, 와, 미러볼 깨끗 깨끗 이쁘죠? <laughs> 좀 노시네요. 네, 제가 좀 잘 놀죠. 아, 싫어. 제가 또 잘 놀아요. 다음 엠블럼을 뭘 얻을 수 있을지 한번 여러분들이 추천 좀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러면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